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친히 증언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증언하신 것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말씀하는 것인지 분명하게 나타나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자기가 기록하지 않은 것을 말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신 사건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명한 증언을 유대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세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들이 그 음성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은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보다는 선지자들을 통해 듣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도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친히 증언하셨지만 백성들은 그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둘째, 그 형상을 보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아무도 하나님의 형상을 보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눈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지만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삼 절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라도 반석 틈에 두시고 지나가실 때 손으로 덮었다가 지나가시고 나서 손을 거두어 그 등을 보게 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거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가르침을 더 소중하게 생각했으며 더 잘 따랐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이 주어졌습니다. 다른 나라와 민족에게는 주어지지 않은 은혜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했고 그 말씀을 따르기를 싫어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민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왕을 세우고 안식일도 없이 일을 하는 모습이 부러웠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기 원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민족들의 율법 없이 세속적으로 사는 것을 부러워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사는 것을 안타까워했으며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도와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벌하시고 심판하시는 무서운 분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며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신 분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그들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지 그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은 예수께서 길에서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으려고 생각했습니다. 영생은 내가 율법을 지키고 선한 일을 해서 얻는 게 아닙니다. 영생은 사람의 기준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으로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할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연구하지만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한 사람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계획, 사람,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해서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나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모든 성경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음을 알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